안정화는 그 KBS 공영방송의 근간입니다. 지금 수신료 분리징수되면서 KBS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신료 분리징수에는 당연히 반대를 하고 있고요. 수신료 재정 안정화가 되어야만 KBS가 공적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 본부장께서 답변해 보시죠. 저 지금 수신료 분리징수에 찬성하냐만 묻고 있습니다.
분리징수에 당연히 반대합니다.
네, 그 박기환 PD 어떻습니까?
네, 당연히 반대합니다.
네, 됐습니다.
공영방송의 토대가 수신료인데, 예, 당연히 반대합니다.
예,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수신료 통합 징수를 노조 차원에서 추진하시겠습니까? 본부장님, 박상현 본부장님.
네, 그 언론노조 KBS 본부가 중심이 돼서 사내에 있는 직능단체 및 다른 노조와 함께 저희 사내적으로 수신료 TF를 꾸렸고 사측은 이번에 빠졌고요. TF의 의견을 저희 과방위에 전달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측을 설득할 생각도 있습니까?
노사협의회 때 박민 사장에게 그 수신료 통합 징수 방송법 개정안에 대한 의견을 물었었고 같이 하자라는 제안을 했지만 사측이 거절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 듣고요. 정재준 기자는 수신료 통합 징수 찬성할 테니 따로 안 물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박기환 PD, 수신료 통합 징수에 찬성하십니까?
네, 당연히 찬성합니다.
예, 여기 허성권 위원장이 오셨으면 제가 물어봤을 텐데 그래서 요청하셨는데 시간이 안 됐어요. 예, 궁금합니다. 그 박장범 후보자께서는 대한민국이 공영방송 KBS 국가기관 방송을 유지할 만한 경제력이 된다고 생각하시죠?
네.
예, 이거 크게는 대한민국의 국가기관 방송을 두냐 안 두냐의 문제입니다. 둔다는 결정이 내려지면 어떤 재원으로 할 것인가 논의하는 거거든요. 그동안의 일종의 타협적 방식으로 수신료라는 제도를 두고 징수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하여 한전에 위탁 징수한 것입니다. 완전하진 않지만 이걸로 몇십 년을 KBS를 유지해 왔죠. 근데 갑자기 이게 없어졌으면 당연히 정부는 그러면 수신료가 제대로 안 거친 나머지 부분은 일반 회계에서 지원을 하든지 대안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런 대안 마련 없이 수신료를 분리징수시키고 그래서 KBS를 경영이 어렵고 다들 불안한 상태로 빠뜨리고 이게 무슨 국가 운영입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혼자라도 계속 질문할 터이니 위원님들 피곤하시면 가십시오. 예, 저는 추가 질의를 계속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요목을 나누어서 하나하나 박장범 후보자를 증명했습니다. 첫날 도덕성 문제 했고요. 그래서 문제가 많은데 후보자가 사과를 굉장히 쿨하게 빨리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그 언론 자유나 방송 독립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정연주 사장은 노무현 대통령 때 노무현 대통령이 임명했지만 FTA 때 그 반대하는 소리를 KBS가 적극적으로 방송하고 보도하는 과정에서 그런 소문이 돌았어요. 노무현 청와대가 정연주를 버렸다. 이럴 만큼 방패막이가 돼서 취재 자율성, 보도 자율성을 보호해줬습니다. 그런 분도 계세요. 박권상 사장은 말로만 기계적 중립이 아니라 정말 KBS를 기계적 중립 시대로 이끌었습니다. 그 기계적 중립이 돼야 그 이후에 가치 판단 보도가 나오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사장들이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방패막이가 됐고 두 분 다 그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수신료와 관련하여서는 반드시 KBS가 하나가 돼서 노사가 재정을 안정화시킨다. 애매하게 하지 말고요. 일단 수신료로 KBS를 먹여 살리겠다. 우리 사회가 결정한 이상 통합 징수를 다시 열어줘야 됩니다. 헌재 헌재 하시는데 헌재는 통합 징수가 합헌이라는 판결을 내린 바도 있습니다. 헌재가 그런 곳이에요. 그거를 사장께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여쭤보는 거는 지금 정재준 기자나 박상현 본부장이나 박기환 PD나 곧 KBS에서 일어날지도 모를 일입니다. 무슨 지금 노무현 대통령이 시장으로 권력이 넘어간 지 오래고 이념의 시대는 끝났다. 그게 2006년 7년입니다. 근데 무슨 이념 논쟁을 합니까 지금. 북한이 무슨 경쟁 상대입니까? 이상한 나라지. 저런 왕조 국가가 21세기에 있는 게 이상한 거지. 저희들에게 자꾸 의심하고 물어보지 마세요. 제가 지난번에도 6.25는 남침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스탈린과 김일성의 오판에 의해서 우리 동족이 150만 명 이상이 살상됐다고. 김일성은 전범이라고. 이념의 시대 끝내주십시오. 우파 좌파 그런 말 이 자리에 와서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는 곧 일어날 걸 묻겠습니다. 좀 아까 국제뉴스 강화하겠다고 하셨죠? 제일 먼저 뭐 하실 겁니까?
일단 가장 중점을 두신 특파원 수 복원하는 거는 사실 저희가 예산이 꽤 많이 들어가는 사안입니다.
복원해야죠. 그러니까요. 지금 그 말 잘하셨는데 해외 지국을 8개에서 7개 줄였고요. 특파원이 17명에서 11명으로 감소됐죠. 그런데 어떻게 국제뉴스를 대폭 강화합니까? 다른 방법 없어요. 어제 답변하실 때 그 다른 소스를 동원해서 국제뉴스를 강화해 보겠다고 했는데 그 소스가 뭡니까? 정확히 얘기해 보세요.
편성입니다.
편성.
편성이란 건 예, 지금 이제 뉴스 시간 외에 글로벌 24 그리고 세계는 지금이라는 프로그램이 아마 대표적인 국제 정보 뉴스 프로그램입니다.
아니 근데 그 정보를 어떻게 얻냐고요?
일단 프로그램을 이제 국제 뉴스를 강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런칭을 편성에 잡고요. 물론 이것도 실무자들이 이제 먼저 기안을 올려야겠지만 그 다음에 국제뉴스에 특화되고 싶어하는 이 PD나 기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 예, 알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았는데 그러려면 일단 국제뉴스에 특화된 PD나 PD 기자 뽑아야겠죠. 예, 그리고 그 소스를 외국계 누군가가 정보를 주는 외국계 회사에 계약해야겠죠. 그리고 그게 안정화돼야 되겠죠. <clears throat> 시간 걸리죠. 그래서 세계 모든 언론사들이 특파원 제도를 두고 해외 지국을 두는 거잖아요. 제일 먼저 할 일은 최소한 특파원을 원상복귀시키는 거예요. 그거 복귀 안 시키고 어떻게 합니까? 그럼 이게 당장 재원 마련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 박상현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제 뉴스를 강화하려면 당연히 특파원 줄인 거, 해외 지국 줄인 거 합리적으로 검토해서 복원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방금 후보자께서 말씀하셨던 특파원 세계는 지금 같은 경우도 저희 특파원 PD나 특파원 기자들이 제작을 같이 하고 있는 거라서 특파원이 없이는 안 되는 거고, 말씀하셨던 것 중에 국제뉴스 특화 PD나 기자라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국제뉴스가 아니라 뭐 런던 특파원을 하셨으니까 영국이면 영국, 미국이면 미국, 그 지역의 전문 지식을 가진 종사자라고 하면 특파원이 아니고서는 해결이 될 수 있는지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저 여기까지 하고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합니다. 저는, 네, 저 합니다. 네, 저 혼자 합니다.
예, 그래서 비용 문제 당연히 나오겠죠. 예, 그러면 첫째, 수신료 통합 징수 추진해야 합니다. 예, 이거는 뭐 답 안 하셔도 좋아요. 곤란할 테니까. 전사적으로 추진하셔야 합니다. 국회와 의논하셔야 됩니다. 여야가 이 부분만은 협의해서 KBS의 재정 안정시켜줘야 됩니다. 이거 안 해주고 계속 100마디 얘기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최형두 간사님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게 수신료 통합 징수라니까 둘밖에 아니요. 수신료 통합 징수 아니면 일반 회계 두 개밖에 없어요. 그거는 좀 이따 질의하시고요. 예. 그다음에 재정 안정성 방안과 관련하여 구조조정 하실 겁니까? 이건 답하셔야 돼요. 세 분도 주의 깊게 들으세요.
네, KBS는 공기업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구조조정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구조조정 하실 겁니까? 네. 어렵죠? 네, 불가능하다. 그러면 저는 무리하게 안 하겠다는 걸로 저는 정리하겠습니다. 불가능하다고 하셨으니.
네.
예. 그다음에 임금 삭감 하실 겁니까?
임금 삭감은 노조와 협의를 해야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노조 협의 얻으려면 비전을 얘기하고, 아, 이게 내가 미션 받고 용산 미션 받고 뉴스를 자주지 않겠다는 신뢰를 얻어야 노조가 협상에 들어가 주겠죠? 그건 뭐 저는 같이 노조나 세계 노조 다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위원장님, 임금 삭감을 이제 물어보셔서 제가 답을 하긴 했지만,
네.
평균 임금이 1억 원이 넘는 직장이긴 하지만 KBS가 지난 몇 년 동안 임금 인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저희 국민들의 비난을 들을 수도 있지만 임금
임금 삭감, 이건 굉장히 명쾌한 거예요. 임금 삭감을 일방적으로 무리해서 하시겠습니까? 저 이걸 물어보고 있어요.
네. 일방적으로 무리해서 할 수가 없고요. 노조의 동의가 없으면 불가능한 사안입니다.
예, 그러면 구조조정 무리해서 하지 않겠다. 임금 삭감 일방적으로 하지 않겠다. 이거 공개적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게 답도 아니에요.
근데 다 정해진 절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강제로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면 정확히 어제 예산을 선택과 집중 방식으로 글로벌 시장 예산에 집중하고 다른 부분은 효율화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효율화가 뭡니까? 여기서 어제 답변할 때 그 효율화가 무슨 뜻입니까?
그 부분은 이제 그 예산 가운데 6,350억 정도가 저희 제작비입니다. 제작비를 1TV 51개 프로그램, 2TV 31개 프로그램에 어떻게 보면은 좀 기계적으로 균형해서 나눠서 이 제작비를 배분하는 시스템이었는데, 효율화란 거는 사실상 될 만한 콘텐츠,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이 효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1TV, 2TV 대표 프로그램, 이른바 이제 대기획이라고도 부를 수도 있고요. 2TV 같은 경우는 이제 시청률이 좀 잘 나오는 프로그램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네, 제가 어제 질의응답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KBS가 SBS가 아니잖아요. 공영방송이잖아요. 국가기관 방송이잖아요. 돈 안 되는 프로그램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51개의 프로그램을 그리고 31개의 프로그램 중에 어느 것에 선택과 집중을 하느냐에 따라 그 방송사의 철학이 드러나는 거 맞죠?
네, 어려운 선택입니다.
예, 예, 쉽지 않은 선택이죠. 이 부분과 관련하여 박상현 본부장, 그 51개 프로그램, 31개 프로그램, 예, 그거 선택과 집중한다면 어느 프로그램이 제일 빨리 없어질 것 같습니까? 시청률 안 나오고 돈 안 되는 프로그램 없어지겠죠.
소위 얘기해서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제일 먼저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게 박장범 후보자가 경영을 이제 하시게 되면 그냥 맞닥뜨릴 문제고, 만약에 소외계층 프로그램을 없애면 국회에 와서 그것 때문에 또 집중 포화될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박민 사장이 이 자리에 와서 많은 게 빨리 잘 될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쉽지 않더라, 그렇게 고백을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후보자가 답변하는 걸 보면서 매우 매우 걱정이 많이 됩니다. KBS가 어떻게 갈까. 그래서 정말 노조하고 얘기 많이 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래도 노조가 3개나 있잖아요. 그 3개 노조가 전부 소외계층을 위한 프로그램 없애자고 앞장서진 않을 거 아닙니까? 노조니까. 임금 삭감해서 비정규직부터 임금 삭감하자는 주장은 안 하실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주로 내부 구성원들과 만나서 이런 문제를 논의해야지, 그 류희림 위원장처럼 일찍 나가갖고 어디론가 가버리고 그거는 내부하고는 얘기 안 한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KBS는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두 간사님과 함께 수신료 문제에 대해서는 잘 아세요. 최형두 간사님도. 지금은 통합징수로 다시 가는 것밖에 길이 없다는 거를 정치적 상황 때문에 어려울 뿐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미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했다는 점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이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왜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슈 관련된 영상을 왜 찾아보시는 건가요? 물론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과 가치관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정치 관련된 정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제적이든 정신적이든 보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특별한 선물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이슈거리가 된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하는지 공부하는 방이며 주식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고 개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 문자로 초대라고 해주시거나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신다면 구독 확인 후 바로 방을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